Великой Победы! Ура!
근데 지금 시간이 없어. 이제 급해 급해.
빨리 찍자. 야, 배경 씨. 아휴, 막 매수 타이밍이다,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 근데 차트를 보는 법 알려줄게. 차트를 이제 보고 pinpoint로 딱 집어가지고 하락에서 반등하는 포인트에 딱 넣으면은 이제 11114 포인트에 넣는 게 좋잖아, 그치?
네.
업비트 같은 거 키면은 볼린저 밴드랑 그 다음에 이치모쿠 구름, 이치모쿠 클라우드라고 있어. 막 사람들이 보조지표 이런 것들을 다 후행성이다, 뭐 이거 다 필요 없다, 캔들 모양만 보면 된다 하는데, 이 볼린저 밴드가 진짜 유일하게 수학적인 백그라운드가 있는 거거든? 너 고등학교 때 정규분포 해봤지? 그래가지고 0,1에 정규화가 된다, 이런 가우시안 함수라고 있어.
에 좋은 거.
이거 보고 어? 이거 후행성 지표인데? 이거 그냥 뭐 주가가 움직인 거리인데? 하고 이거 별로 안 좋은 거면 그냥 어디 가서 무식한 소리 들어. 가우시안 함수는 그냥 웬만 맞는 거거든?
네.
근데 그걸 토대로 볼린저 밴드를 내가 오늘 걸 캡처를 해놨는데, 이게 볼린저 밴드야 지금. 이 주가가 이 볼린저 밴드 웬만하면 안에 있다.
음, 음, 음.
이 확률 안에 있다.
자, 저거다. 중심선 그려놓고 최대치, 최하치.
웬만하면 이 안에 있을 확률이 이렇게 증명이 된다, 이런 뜻이거든. 웬만하면은 이 표준 편차 밖으로 안 벗어난다는 소리잖아. 그러니까 이걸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은 그러면은 이 하단에서 사면은 무조건 올라가겠네. 왜냐면은 이 모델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제 넘어갔으니까 돌아오게 되지.
돌아오겠지 하고 되게 침팬지처럼 생각하는 거거든. 아니, 아니야. 야. <laughs> 주가가 만약에 볼린저 밴드를 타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하면은 여기서 샀다가 여기 샀다가 여기 샀다가 하면서 계좌가 녹아.
계속 내려가.
그냥 볼린저 밴드 하단이네 하면서 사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이걸 이용하느냐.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있잖아. 위에 이렇게 있잖아. 여기를 보면은 갑자기 뿅 하고 뚫고 내려간 거잖아. 이게 사람들이 여러 명 모여있을 때 웬만하면 평균적으로 이렇게 또이또이 애들이 있는데 특출나게 좋은 애들이랑 특출나게 안 좋은 애들이 있잖아. 모든 뭐 운동이든 이런 게 얘들은 특출나게 이상한 상황이야 지금. 근데 거래량도 같이 보면 좋은 게 볼린저 밴드를 뚫고 뿅 하고 내려갔는데 이게 거래량이 터졌어?
네.
그러면 얘는 의심할 가치가 있는 찐 하락이야.
아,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볼린저 밴드 미치네 하고 딱 타면 더 내려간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어떻게 이제 활용을 하냐면 이치모쿠 구름이라고 있어. 이거는 진짜 말이 너무 길어지니까 어차피 사람들 다 스킵할 거니까 그냥 이거를 지지하는 구름이라 생각하면 돼.
대충 머시기 구름.
그러니까 위에 떠 있으면은 저항, 캔들의 저항이 되는 거고, 이 캔들의 밑에 있으면은 지지해주는 구름이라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이걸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
이거는 지금이거든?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
네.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볼린저 밴드를 깨고 내려갔어. 지금 이 상황이 나온 거지?
네네네.
거래량 터졌어. 충분히 이 상황이야 지금. 근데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서 미래는 모르지만 쭉쭉쭉 하고 나가다가 거래량이 뿅 하고 터지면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는 양봉이 뿅 하고 나오면서 이치모쿠 구름을 위에 아래에서 위로 뚫어버리면은 얘는 구름대를 밑에서 받쳐주면서 굉장히 확률적, 수리적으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어. 근데 이게 그럼 요만큼 볼린저 밴드 사이만큼 못 먹는데 하면은 그건 욕심꾸러기야.
아,
그건 진짜 벼락 맞아. 그거 얼마 안 돼. 이거 한 5%밖에 안 돼. 이거는 이제 비트코인인데 어차피 나스닥이 요즘 비트코인 따라가니까 어차피 비슷비슷해. 그냥 비트코인이나 나스닥이나 요즘 비슷하니까 이 정도밖에 차이 안 나.
전문 용어로 커플링이라고.
개념적으로 볼린저 밴드 이렇게 벌려져 있으면은 이렇게 나오는 힘이 좀 약하거든. 근데 내가 지금 모여있는 거 사지 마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 지금 굉장히 모여있는 상태에서 아래를 뿅 깨고 나왔어. 근데 이거를 어떻게 재수가 좋아서 올라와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뻥 하고 나면 뭐야? 특이하게 센 애지?
네.
특이하게 센 애인데 이치모쿠 구름을 밑에서 위로 뚫었다? 그럼 밑에 받침대도 있는 거야.
그럼 상승이 시작된다는 소리구나.
그럼 이때 사면 되는 거야.
이미 샀으면 어떡하죠?
<laughs>
1111 하고 4를 못 참고 1로 다 써버렸어요.
팡팡팡팡 뻥이 아니고 드르르 이렇게 했다고?
아무 생각 없이 쏘고 나니까 연사로 돼 있더라고.
어?
<laughs>
그건 개인 책임 아닌가요?
Not enough minerals.
<laughs>
나 면책 조항 낼게. <laughs> 근데 혹시나 나는 여기서 사고 싶은데요? 이런 게 있잖아.
네.
이런 것도 패턴이 조금 있는 게 볼린저 밴드 하단선이 이렇게 있어. 밑으로 뚫는 봉이 있다고 했잖아.
네.
하락봉이. 물론 거래량도 있고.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하락봉 지금처럼 이게 나우야.
그죠. 저 노란색이 볼린저 밴드 밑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볼린저 밴드의 하단이고.
네.
근데 여기서 잡고 싶다면 한번 참고 이 패턴, 지금부터 말하는 패턴이 나오면은 한번 분할 매수를 해도 됨직하다를 알려줄게. 여기서 바로 얘를 짝짝이 양봉이 나오거나 얘도 물론 거래량 나오고, 이 볼린저 밴드를 잘못 이해하고 캔들을 밑에 뿅 하고 나왔는데 막 지금 전쟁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음봉 나온 거만큼 양봉이 나온다?
지금 막 전쟁하고 난리 났잖아. 그러면 지금 저점인가 하고 지금 들어갈까봐 내가 오늘 급하게 와서 찍자 한 거야. 이거나
어제 들어갔지롱! 당신은 늦었다고! 죽으면 돼!
<laughs> 이거 들어갈까봐 빨리 왔는데 <laughs> 뭔가 저점에서 분할 매수를 좀 치고 싶다면 어떤 캔들이 나오면 좋냐. 파란색 캔들이 나왔다? 그럼 얘를 짝짝이로 먹는 양봉이 나와오면은 얘는 들어가면 하다. 물론 얘 둘 다 찐으로 보려면 거래량이 나와야 되겠지. 거래량 없이 이렇게 된 거면 짭이야. 두 번째는 볼린저 밴드를 밑으로 뚫는 거래량이 실린 나쁜 애가 나왔어. 평균보다 확실히 나쁜 애가 나왔어. 근데 그 다음 지금 미사일 빔, 푸틴 빔.
무따빔? 미사일빔.
근데 도지가 나왔어. 도지가 나온 다음에 이때도 한번 기다려. 이때 저점 아니야? 그 다음날에 만약에 거래량이 실린 양봉이 나왔다? 이때 분할 매수 들어가면 직하다.
한마디로 무릎에서 살아 이 소리구나.
아니지.
아닌가?
이게 그거지. 이게 볼린저 밴드 아까 설명해줬잖아. 볼린저 밴드의 의미를. 근데 볼린저 밴드는 요 안에 있는 게 정상인데 이렇게 삐옥 하고 나오거나 삐옥 하고 올라가는 게 비정상인 애잖아. 얘는 비정상으로 좋은 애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비정상으로 나쁜 애잖아. 지금 얘는. 나쁜 애인데 얘를 이렇게 다시 되돌려 놓는.
그러니까 상승할 때 타라. 밑에서 발라먹으려 하지 말고.
그치. 얘가 초악당인데 초악당이 너무 힘이 있어서 계속 내려가는 게 정상인데 초악당을 물리치는 양봉이 나왔어.
음, 음,
그런 뜻이지. 아, 얘는 그 초악당을 물리칠 만한 힘이 있다 지금. 이런 거를 지금 내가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야. 이제 옛날에 7월달 비를 보면은 올라가다가 만약에 여기서 이걸 뚫는, 아까 말한 이치모쿠 구름을 뚫으면서 일목균형표를 뚫고 나오면서 뚫었잖아.
음,
여기 방향 터졌잖아.
음.
그럼 장기 우상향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안전하게 들어가면 이때 뭐라고? 볼린저 밴드를 위로 상단을 뚫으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일목균형표를 약간 발판처럼 밟고 올라가는.
볼리밴드 상단. 또
얘가 구름이야. 구름은 그러니까 지지도 되고 저항도 되는 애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밑에서 올라오다가 저항을 맞고 꼬꾸라지면은 그때 짧게 익절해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뚫고 올라오면은 저항선에서 지지선이 됐다. 이렇게 이제 바꿔지는 거야.
이제 상승장으로 갈아탔다.
그냥 약간 단타 안 하고 그냥 묵묵히 넣어도 되는 거지.
어. 거기서부터 매집을 하면 좋다라고 봐도 되나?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
거기서부터는 이제 안 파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사모은다는 거지.
사 모으는 거지.
그 위로 올라섰을 때.
그치?
어.
그리고 제일 안 좋은 큰 패턴이 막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렇게 올라가다 복하고 내려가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잖아? 그럼 답이 없어. 일단 도망가는 거야. 어떤 캔들 어떻게 나오건 거래량이 뭐건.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훨씬 좋은 건데 이거는 그냥 도망가는 게 맞아. 오케이? 이렇게 가. 지금까지 이제 맨날 약간 워렌 버핏, 약간 존리 아저씨처럼 좋은 소리 해줬잖아, 내가.
여러분이 나중에 집을 살려면 지금부터 나이키를 사 모아서 배당을 파먹으면서 막 이렇게 적립식 투자를 해야 한다 했고 이제
<laughs> 분할하면서 이렇게 했잖아. 오늘부터 이제 테크니컬한 거 알려줄 테니까.
쇼부 투자 <laughs> 등장 지금이니.
<laughs>
하지만 미사일을 제 몸으로 다 받아낸.
오, 귀여워. 너 주식하지 말고 펫 유튜버 해, 진짜로.
이거 간식이야.
이거?
어.
아이고.
아니 손에다 이렇게 얹어서 형 손가락까지 씹어 먹을까 봐?
아, 싫어. 아니, 무서워.